네, 반갑습니다. 디오 채널의 종목 분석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최근에 그 뉴스 내용에서 많이 확인될 수 있었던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휴젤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 거고, 어, 이 종목이 어떤 이유로 상승하고 있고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의견들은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혹시라도 이를 통해서 매매에 활용하시는 분들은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모두 본인에게 있다라는 점을 숙지를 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그 휴젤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보톡스라는 보톡스, 보톡스 많이 아시죠? 다들 아시죠? 거기 들어가는 보툴리눔 톡신이라는 요소를 만드는, 만들어서 생산하는 회사고, 실제로 국내에서 점유율이 일 위인 회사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근에 주가의 흐름을 보자면 저항선을 강력하게 돌파했던 오월 십일일 이후에 지속적으로 지지 구간을 확인을 하면서 고점이 높아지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대량으로 확인되면서 장중에 십오 퍼센트까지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 종목이 호가창이 워낙에 얇다 보니까 이 장중에 변동성이 또 은근히 부담스러워서 접근하시지 않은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좀 간-, 제가 여러 관점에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자면, 휴젤이라는 종목은 지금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고 시총이 삼조가 넘어가는 회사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순위가 십이 위의 회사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말씀드리면 시가총액은 삼조 이천오백육십이억 원이고, 어, 외국인 보유 지분이 상당히 높죠. 외국인 보유 지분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종목을 지금은 아니지만 몇 년 전에 이 베인, 베인 캐피탈이라는 그 지분 투자하는 회사가 이 회사의 지분을 상당히 많이 편성을 했었었는데, 그 상당한 물량들이 지금 시장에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매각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어, 생물학적 제재의 제조 및 판매와 의학 및 약학 연구개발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 이 어떤 제품이냐면 보툴리눔 톡신 제제, 이 보툴렉스, 그리고 더 채움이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바이오 코스메틱 웰라주 등의 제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매출이, 매출의 반 이상이 이 톡신에서 나오는, 톡신 사업에서 나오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어, 이 종목의 추가적인 상승의 모멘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 이 종목이 지금 모멘텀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시장에서 제일 많이 언급이 됐던 최근에 그 엠앤에이 이슈죠. 그래서 국내 제약업계 최대 규모로 엠앤에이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특히 이 휴젤이라는 기업을 원하는 회사들이 국내 대기업이고 혹은 세계적인 글로벌 제약회사라는 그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간단히 쓰자면, 어, 현재 이 휴젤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인수 의향을 보이는 회사가 상당히 많은데, 신세계도 그렇고요. 그리고 예전에 에스케이도 참여를 하는지 안 하는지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안 하는 것 같고, 그러고 나서 지에스에서도 인수 의향을 확인을 한 상황이죠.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제약사인 존슨앤존슨까지 인수 의향을 말을 함으로써 처음에 인수의 가격이 최대 이조 원 정도라고 예상을 했었던 데 반해서 지금은 어, 최대 인수 가격이 삼조 원까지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기사 내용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자면, 어, 휴젤의 인수 가격에 대한 이 가격의 범위가 국내 제약업계 최대 엠앤에이 규모였던 예전에 한국콜마가 씨제이 헬스케어 인수금 일조 삼천억을 넘는 삼조 원까지도 가능하다라는 전망, 이런 내용이 있고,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베인캐피탈이라는 회사를 좀 전에 그 휴젤을 소개할 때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휴젤 인수지분이 베인캐피탈이 보유한 지분 사십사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 지분의 현재 가격은 구천삼백구십일억이지만 최대, 아, 구천삼백구십일억이지만 인수 의향을 보인 기업들이 최소 이조 원 이상을 베팅한 것으로 이렇게 뉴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뿐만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존슨앤존슨까지 참전을 하면서 인수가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예, 그런 내용이고, 지금 말씀드린 회사들 외에도 이 다른 국내 대기업이 참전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엠앤에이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휴젤의 상승 모멘텀 두 가지, 두 번째를 살펴보면, 어, 아무래도 어떤 기업이든지 주가의 상승이 나올 때는 제일 또 중요한 부분이 실적이겠죠. 그래서 분기 실적 사상 최대의 기대감이 아직도 유효한 상황이죠. 그래서 지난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육백삼십팔억이었고 영업이익은 이백구십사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백구십사억이었어요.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실적 증가가 확인된 상황인데, 이 분기의 컨센서스 역시도 일 분기와 유사한 정도를 기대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기 때문에 향후에 지속적인 실적 증가로 인해서 연, 연 실적도, 연간 실적도 올해, 내년, 그리고 내후년까지 이어질 수 있다. 실적 증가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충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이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단순히 매출이 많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영업이익률의 기-, 경우에는 현재 휴젤이 국내 바이오 제약사 중에서 탑 수준이에요. 그래서 뭐 셀트리온 같은 회사 있고 혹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회사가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그런 회사들인데, 이 휴젤 같은 경우에도 영업이익률이 사십오 퍼센트에 육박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음으로써 매출뿐만 아니라 그 수익의 질적으로도 굉장히 매력도가 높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분기 실적과 연간 실적이 사상 최대치로 나올 수 있는 기대감이 여전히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관련 기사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난 일 분기 이 내용이긴 한데, 일 분기에도 분기 실적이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달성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십사 점 칠 퍼센트 증가를 하고 영업이익도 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고치 증가 추세를 보였고 영업이익률도 사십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국내 탑 수준에서 이런 수치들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이전의 실적을 뛰어넘는 실적이에요. 상당히 의미가 있는 실적이고, 향후에 이 보톡스 사업, 산업 자체가 연간 지속적인 성장을 보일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뭐 회사, 이 휴젤 회사 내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에 일 조 클럽 가입을 목표로 총력을 기울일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유효한 게 이 휴젤의 상승 모멘텀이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투자 모멘텀을 좀 보자면, 어, 국내 점유율 중에서는 휴젤이 일 위예요. 그거는 뭐 다른 분들도 많이들 알고 계신 상황이고, 이거랑 덧붙여서 해외에서도 해외 국가로의 진출이 임박했다라는 소식, 그 기대감들이 나오면서 투자의 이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는 내용인데, 내용을 좀 정리를 하자면, 음, 국내 내수에서는, 내수 시장에서는 사실상 휴젤이 현재 일 위를 공고하게 지키고 있는 상황이고, 이 처음에 거래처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할인폭을 적용을 해서 거래처를 보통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할인폭을 낮춤에도 불구하고 점유율이 지켜지면서 어, 소비자의 니즈가 유지가 된다라는 내용의 그런 기사들이 많이 확인이 돼요. 그래서 점유율이 할인폭이 낮아졌는데도 점유율이 지켜진다라는 거는 제품의 만족도나 완성도가 그만큼 높아졌다라는 얘기고, 실제로 이 시술하는 병원 입장에서도 환자들의 클레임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은 제품은 가격이 조금 나가더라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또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이 휴젤의 레티보라는 제품에 대해서 품목 허가가 심사 중이에요. 그래서 허가가 된다면은 또 추후에 높은 수준의 수익률이 예상이 되고, 유럽에서도 올해 하반기에 허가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도 최근에 그 뉴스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올해 이월 사일에 제품이 출시가 되었고, 이제 추세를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연간 이백억 이상의 매출이 달성될 수 있을 거다, 이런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점유율을 일 위를 공고히 지켜냄과 동시에 해외 판매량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면서 그런 글로벌 판매량이 모멘텀으로 작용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면, 어, 해외 판매에 대한 얘기고, 좀 전에 말씀드린 미국과 유럽과 중국은 삼 대 시장이죠. 이런 성형, 미용, 시술 이런 쪽에 대해서는 소비자의 그 니즈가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출이 확대된다라는 거는 향후에 회사의 펀더멘털이 굉장히 좀 강력해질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기사 내용 보면 유럽과 미국의 톡신 허가 가능성이 높아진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고, 이 기존의 보툴리눔 톡신의 가치를 구천이백억 정도에서 일조 칠천이백억 정도로 상향했다라고 하죠. 거의 두 배 수준으로. 그래서 미국에서는 휴젤 아메리카를 통해서 판매 예정으로 높은 수준의 수익률이 예상된다고 하고, 유럽에서도 올해 하반기 기대된다고 하고, 그리고 이 외에도 중국에 대한 얘기 제가 아까 잠깐 했었는데, 어, 중국에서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에 허가를 받았고 올해 이월 사일부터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현재 천오백 개의 병의원 영업망이 확보가 됐다라고 하죠. 그래서 연간 매출에 대해서는 이백억, 이백억에서 이백오십억 이상의 매출이 달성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대로 된다면 회사 전체 매출에서 굉장히 큰 상승폭이 확인되는 그런 모멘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휴젤의 추가적인 주가 상승 모멘텀 네 번째, 글로벌 성형시장 규모 자체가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는데 현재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봤을 때 글로벌 성형시장 규모가 구십팔 점 육조 원이에요. 근데 이제 향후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십 퍼센트씩 지속적으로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 코로, 중간에 코로나도 있었고 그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외부 활동이 제한받은 그런 상황에서 코로나 이전보다 시술 상담이 더 늘었다는 보고가 많아요. 왜 그런지 봤더니 이 줌이나 구글 듀오, 줌이나 구글 듀오는 이제 화상회의 시스템이죠. 그래서 줌이나 구글 듀오 등을 플랫폼을 통한 원격 업무 방식에 급증하면서 성형업계가 오히려 수요가 증가했다고 하죠. 그래서 화상회의 플랫폼이 확대되면서 예를 들면은 예전에는 다른 사람에게 내 얼굴을 동시에 노출시킬 일이 없었기 때문에 그 오히려 이 성형에 대한 니즈가 크지 않았던 사람들조차도 최근에는 이제 화상회의 플랫폼 때문에 다수에게 본인의 얼굴을 노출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라도 주름 제거술이나 아니면 뭐 입술 확대 필러 아니면 뭐 리프팅, 보톡스 관련 이런 안면 성형 시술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코로나 자체가 코로나 이 확진자 수가 증가했다 줄었다 계속 반복을 하는 와중에 이런 화상회의 플랫폼이 지속적으로 사용될 거라는 가정하에 이 안면 성형 시술에 대한 수요 증가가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간단히 정리를 하자면 글로벌 성형시장 규모가 지속적으로 향후에 성장을 한다라는 얘기고, 그 안에서도 안면 성형 시술, 그러니까 보톡스를 포함한 거죠. 이 보톡스를 포함한 안면 성형 시술도 지속적으로 시장이 확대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휴젤의 주요 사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기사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어, 코로나로 오히려 시장이 커졌다고 하죠. 백조 원대 글로벌 성형시장. 그리고 원격근무 확산으로 화상회의가 일상화되면서 안면 성형 시술에 대한 굉장히 관심이 늘었다고 하고, 글로벌 시장 조사업체에서도 실제로 확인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유럽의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의료기관들이 코로나십구 대응에 집중하면서 전반적인 시술은 감소를 했지만 안면 보톡스와 필러 등 안면 성형 시술은 오히려 증가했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거울을 보는 것 외에 자신의 사진을 뭐 앱으로 편집을 한다든지 아니면 주, 그 자신 있는 이미지만 이렇게 노출을 시키는 반면에 원격 근무 플랫폼에서는 그런 편집 같은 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있는 그대로 얼굴을 마주하기 때문에 이런 안면에 대한 시술 수요가 굉장히 증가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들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이 확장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얘기고, 현재 실적도 매우 양호하고 좋지만 향후에 그런 수요가 뒷받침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매출 확대나 영업이익 확대가 예상된다, 이런 말들이에요. 그래서 투자 모멘텀을 간단히 이제 줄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엠앤에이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그 인수의 의향을 보이는 회사들이 대기업이거나 글로벌 제약회사라는 거, 그리고 분기 실적이나 연간 실적이 사상 최대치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살아있고, 또 국내 점유율을 일 위를 지속적으로 지켜내면서 미국, 유럽, 중국 세계 삼 대 시장에 대한 해외 진출이 임박했기 때문에 매출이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 그리고 글로벌 성형시장 규모가 현재 구십팔 점 육조 원에서 향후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십 퍼센트치 지속적으로 성장하는데, 이 안에서도 안면 시술에 대한, 안면 성형 시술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강해질 수 있다라는 그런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휴젤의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 지금 구간에서의 상승을 논하는 거는 사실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 오월 십일일 이후에 벌써 주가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었던 자리고, 이 종목이 만약에 정말 가벼운 종목이라면 사십 퍼센트가 크지 않을 수 있지만 시총이 이조, 삼조 단위가 넘어가는 회사이기 때문에 쉬지 않고 계속 올라갈 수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맞물렸던 요 자리에서 급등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평선과의 갭은 메꿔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라도 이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추격으로 진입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십일선이나 오일선이 이 괴리가 줄어드는, 갭이 줄어드는 자리에서 조정 구간을 활용해서 진입, 들어가시는 게 좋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현재 뭐 최고가 가격대에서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최고가에서 최고가를 갱신하는 종목들은 무리하게 뒤따라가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오히려 모멘텀이 유효하다면 좀 더 숨고르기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릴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급하게 접근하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매수를 해서 주가를 올리는 주체가 딱히 뭐 기관이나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올린다 이렇게 보여지진 않고, 여러 가지 매각 이슈뿐만이 아니라 실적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매수 주체가 충분히 드라이빙을 하면서 이 돌파와 지지를 반복하면서 고점을 높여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베인캐피탈이 보유한 지분 비중을 시장에서 예상하는 그 가격이 뭐 이조에서 삼조 사이를 예상하기 때문에 그 지분 비율이 사십사 퍼센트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전체적인 회사의 가치가 그렇다면 향후에 뭐 오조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다소 과할 수 있지만 이 바이오 제약주의 특성상 멀티플을 좀 높게 쳐서 중장기적으로 도달할 수 있는 수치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기존에 가시던, 가지고 계시던 분들은 분할로 익절을 해 나가시길 권하고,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정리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거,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매각 이슈가 있으니까. 그래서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오일선이나 이십일선에서의 조정 구간을 활용해서 비중을 나눠서 접근하시는 거를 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휴젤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로 마치고, 향후에 또 요청이 많은 종목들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